안녕하세요, 상상츄예요. 새콤달콤 캐치 티니핑이 재능TV에서 9월 27일 수요일 저녁 7시에 첫 방송되는 거 모두 알고 계신가요? 과연 디저트 티니핑들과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될까요? 공개된 간단한 줄거리. 이모션 왕국 한켠의 디저트 마을. 누군가 매직 슈가볼을 훔쳐가는 걸 발견한 새로운 로열 티니핑, 샤샤핑, 포실핑, 말랑핑. 시즌3 제니로 인해 흩어졌던 열세 티니핑들처럼 디저트 마을에 누군가 매직 슈가볼을 훔치며 이상해진 거울 속으로 디저트 티니핑들과 함께 빨려 들어가게 된다는데요. 이렇게 지구로 떨어진 로열핑들과 로미, 하츄핑이 디저트 티니핑들을 모두 캐치하며 무너져가는 케이크성을 원래대로 돌려놓는 이야기래요. 이번에 매직 슈가볼을 훔친 건 누굴까요? 설마 또 제니의 짓은 아니겠죠? 아니면 새로운 존재가 나타나게 되는 걸까요? 이번에도 무지무지 재미있을 것 같은 새콤달콤 캐치 티니핑! 새로운 소식이 들리면 또 찾아올게요. 새콤달콤 캐치 티니핑도 상상츄랑 계속 함께해요.